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자, 오늘은 2013년 9월 28일 시행했던 소방설비 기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원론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1번 표면 온도가 350도씨인 전기 히터의 표면 온도 750도씨로 상승시킬 경우 복사에너지는 처음보다 약 몇 배로 상승하는가? 복사열은 절대 온도의 4승에 비례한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공식에서 우리가 한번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자, Q1분의 Q2는 1분의 Q2는 273 플러스 T1분의 T1의 4승분의 273 T2의 4승이죠. 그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이제. 그러면 273 T1이 350도씨고 750도씨니까 273 플러스 350의 4승분의 273 플러스 750의 4승. 요거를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 7.27이 나옵니다. 문제 2번입니다. 다음 중 인화성 물질이 아닌 것은 했어요. 인화성 물질이 아닌 것은 질소죠, 뭐. 질소는 흡열 반응을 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죠? 문제 3번. 다음 중 화재 하중을 나타내는 단위는 킬로그램 per 제곱미터입니다. 문제 4번. 상온 상압에서 액체인 물질은 할론 2402입니다. 5번. 가스 A가 40%, 가스 B가 60%로 혼합된 가스의 연소 하한계는 몇 퍼센트인가 했어요. 자, 연소 한계 5번. 연소 한계를 갖다 우리가 나타낼 때 LM분의 100은 L1분의 V1 플러스 L2분의 V2 플러스 LM분의 VN으로다가 우리가 계산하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 집어넣자고요. L1이 얼마입니까? L1이 4.9, 가스 A의 연소 한계가 4.9, 4.99. 그 다음에 V1은 얼마예요? 가스 A가 40%라고 그랬어요. 40 플러스. 그 다음에 B는요, 연소 하한계가 4.15라고 그랬어요. 4.15. 4.15분의 가스 B가 60%니까 60% 더 없죠. 그죠? 요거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가 LM분의 100이니까 요 LM을 갖다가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요 LM을 계산을 하면은 4.42가 나옵니다. 그죠? 예.
자, 문제 6번입니다. 가연성의 기체나 액체, 고체에서 나오는 분해가스의 농도를 10개에서 소화하는 방법은 했어요. 희석소화죠. 그죠? 네, 희석소화입니다. 문제 7번. 화재 분류에서 C급 화재에 해당하는 것은 C급 화재. 우리가 인류 전금과 인류 전체가 금이 가고 있다. 참 지금 어려운 시절에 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인류 전체가 지금 어려운 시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류 전체가 금이 가고 있다를 해갖고 일, 유, 전, 금, 가. 예. 여기서 얘기하는 A급, B급, C급, D급, E급입니다. 우리가 유류 화재와 가스 화재를 같이 보고 이류로 같이 볼 수도 있어요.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인류 전금가 그러면 C급은 뭐예요? 전기 화재죠. 그죠? 문제 8번. 니트로셀룰로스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했어요. 질화도가 낮을수록 위험성이 크다. 질화도가 클수록 폭발성이 큽니다. 문제 9번. 소화약제로서 물 1g이 1기압 100도씨에서 모두 증기로 변할 때 열의 흡수량은 몇 칼로리인가? 539칼로리죠. 그죠? 1kg일 때는 539kcal가 되겠죠. 그죠? 자, 10번. 다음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은 디에틸에테르예요. 그죠? 디에틸에테르. 상당히 유명한 물질이에요. 그죠? 아주 유명한 그 유명세를 많이 갖고 있는 물질이죠. 디에틸에테르. 마이너스 45도씨입니다. 그죠? 인화점이. 중요한 거니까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11번. 건물 내부의 화재 시 발생한 연기의 농도, 감광계수와 가시거리의 관계를 나타낸 것으로 틀린 것을 했어요. 두 번째, 감광계수가 0.3일 때 가시거리는 10에서 20m이다. 아니죠. 5m입니다. 5m. 자, 12번. 일반적인 화재에서 연소 불꽃 온도가 1500도씨였을 때 연소 불꽃의 색상은, 자, 우리가 이거 순서를 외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담황적희, 황백희, 그죠? 담황적피, 담황적휘, 황, 백, 휘 이렇게 외운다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외워갖고 이 순서를 알고 여러분들이 그 온도에 대해서는 5, 7, 8, 9, 11, 13, 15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이거는 분명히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휘백색입니다. 1500도씨였을 때 연소 불꽃의 색상은 휘백색이에요. 예, 1500도씨.
13번 소화의 원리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산소의 공급을 원활히 해준다? 아니죠. 산소의 공급을 원활히 해주면은 소화를 하는 게 아니라 불을 지피는 거죠.